임대료가 그 팬데믹 이후에는 어느 정도 수직 상승을 했었어요. 그래서 지역별로 단가가 이제 오르는 계속 추세였는데, 최근 들어서 증가세가 이제 멈추게 된 이유가 지금 급한 수요들은 이제 수용을 다 된 상태다 보니까 이 공급이 과다 공급되는 부분들이 조금씩 생겨나게 됩니다. 그게 현재는 이제 물류 부동산 시장뿐만 아니라 모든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 자체가 침체기에 접어들었다라고 이렇게 보아지는데, 이 침체기에서 이제 언제쯤 벗어날 수 있을지, 그리고 언제쯤 또 활성화가 될지는 사실상 아직까지 좀 섣불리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죠. 뭐 길게 보시는 분들은 이제 4, 5년 이상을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짧게는 1년이나 2년 정도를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간단하게 그냥 물류 부동산 시장만 떼어놓고 본다면 물류 부동산 시장 자체가 뭔가 이렇게 장기적인 침체기로 가거나 어떤 어려운 부분을 겪는 과정에서 조금 변화는 생길지는 몰라도 상승 곡선에 대해서는 크게 변동은 없을 거라고 봐집니다. 지금 그 물류 부동산 시장 자체에서 이제 흔히 발생하는 개발 사업들이 이제 많이 멈춰 있고, 금융에 대한 PF가 일어나질 않고, 사업을 주도하시는 시행사나 주관사들이 보통 얘기를 하시는 사업 수지가 나오지 않는 부분들 때문에 물류에 대한 공급이 조금씩 늦춰지고 있는 거는 마찬가지인데, 이 공급 자체가 늦춰짐으로 해서 좀 생길 수 있는 부작용들이 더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실상 이제 여태까지 근 한 10년 사이에 많은 물류센터들이 사실 공급이 되긴 했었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지금 공급된 물량으로 수요를 맞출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수요가 이제 넘쳐나서 공급 대란이 일어나는 부분들은 좀 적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언젠가는 이 공급이 끊겼던 이 텀에 대해서 향후에 리스크로 나타날 수 있는 요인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한 가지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물류센터가 공급이 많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물류센터가 공급이 많이 됐다는 부분들은 이제 지역적이거나 아니면은 그 위치적인 부분에 대해서 특정 지역이 어느 한 요소를 가진 특수 창고들이 이제 많이 공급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전반적인 물류 공급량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국민 인구수 대비 면적으로 따져본다면은 그렇게 많이 공급된 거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해외 사례를 나타내 보더라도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1인당 창고에 대한 면적 기준이 보통은 이제 한 2평에서 뭐 4평 정도까지도 이렇게 넘쳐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사실상 1평 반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인구수 대비를 했을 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저희 나라가 선진국 대열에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비재나 이런 것들이 유럽에 있는 서구 사람들과 똑같이 소비를 적게 하지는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소비재에 대해서는 계속 또 증가를 할 거고, 이런 소비재 자체가 이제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물류시장 자체는 이제 활성화가 되고 더 상승 곡선을 타게 되겠죠. 물론 예전처럼 팬데믹 때에 성장했던 뭐 수직 곡선처럼 이렇게 크게 성장을 하지는 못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이 하향 곡선을 그리진 않는다라고 그건 확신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단적인 예로 지금 사실상 사람들이 이제 소비하는 행태를 예를 들자면, 예전에 사람들이 소비를 했을 때는 약간의 어떻게 본다면 좀 단어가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절대적인 빈곤에 의해서 물건을 사거나, 예를 들어서 뭐 쌀이 떨어져서 쌀을 사거나 뭐 이불이 해져서 이불을 사거나 이런 소비들이 주로 이루어졌던 반면에 최근에는 상대적 빈곤으로 이제 소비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조금 더 나은 업그레이드된 제품을 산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신제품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진다든지, 아니면 구매를 한다든지, 또 사용을 해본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소비가 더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소비재들은 계속 앞으로도 세분화되고 또 새로운 상품들이 나올수록 소비에 대한 행태들은 계속 늘어날 것으로 봐집니다. 그래서 현재 뭐 공급이 많이 된 거 아니냐, 아니면은 뭐 이런 물류에 대한 시장 자체가 이제는 성장하지 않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를 가지신 분들이 있는데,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그런 걱정은 굳이 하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책을 보시는 분들이 이제 각각의 그 용도나 아니면은 필요에 의해서 보실 텐데, 예를 들어서 이제 투자적인 관점에서 이 책을 보시는 분도 계실 거고, 뭐 아니면 직접 시행을 하시거나 이런 사업적인 목적으로 이제 물류센터를 알기 위해서 또 조금 더 이제 정보를 얻기 위해서 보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는 이제 물류센터를 개발하는 쪽의 어떤 한 부분에 대해서 종사하시는 분들이 뭐 건축이 될 수도 있지만은 그런 분들이 이 내용에 대해서 더 알기 위해서 이제 이 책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책을 보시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런 시각들이 조금씩 틀려질 수 있고, 아 이거는 틀린 정보야, 아니면 이건 틀린 얘기야 라고 하실 수 있지만, 그게 각각의 입장이나 시각에 따라서 다 달라진다는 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시고 양해를 해주시고 봐주시면 좋겠고요. 보통 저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저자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최대한 대중적이고 중립적인 얘기를 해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사람의 입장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겪어온 환경이나 아니면은 경험들을 위주로 바탕으로 쓴 글이다 보니 약간 주도적으로 치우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것도 또 다른 시선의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런 정보들을 알맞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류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이제 전반적으로 분위기를 요즘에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 방금 전에 앞서 말씀드리기도 했지만은 좀 침체적인 분위기를 아직은 걷고 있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내부적인 어떤 뭐 국내 소비력이 떨어져서 아니면 소비시장 자체가 무너져서 침체를 겪는 게 아니라 다 외부적인 요인들입니다. 모든 산업들도 그렇고 국민들이 생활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부분들이 사실 내부적인 부분보다는 외부적인 영향이 크죠. 말씀드렸다시피 뭐 환율이라든지 아니면 유가라든지 뭐 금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타격을 받는 부분이 이제 부동산 시장이기 때문에 물류 부동산 시장도 사실은 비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침체적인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임대차에 대한 부분이나 건설 쪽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자면, 임대료가 최근까지 이제 그 팬데믹 이후에는 어느 정도 수직 상승을 했었어요. 그래서 지역별로 단가가 이제 오르는 계속 추세였는데, 최근 들어서 이 증가세가 이제 멈추게 된 이유가 사실상 지금 급한 수요들은 이제 수용을 다 된 상태다 보니까 이 공급이 과다 공급되는 부분들이 조금씩 생겨나게 됩니다. 그게 앞서 말씀드렸던 뭐 총량에 대해서 과다 공급이 됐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그 부분적으로 어느 지역에 한정적으로 너무 많은 부분들이 생겨버린 거죠. 그러니까 물류라는 거는 지역적 특성을 갖고 있어서 지역을 잘 떠나질 않아요. 그게 어떤 기업이 전략적으로 도시를 옮겨가는 경우가 아닌 이상은 사실상 물류는 한정적으로 그 도시에서 거의 머물거나 인접 도시들로 이렇게 돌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천에 있는 뭐 물류 창고나 물류센터를 쓰는 임차인이 갑자기 인천을 간다든지 아니면 그걸 다 들어서 뭐 지방으로 내려간다든지 하는 경우는 드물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 한 지역에 너무 많은 것들을 계산하지 않고 개발을 했다든지 아니면은 너무 좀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허황되게 이제 개발 시행을 들어갔을 때 부작용을 좀 가지게 됩니다. 단적인 예로 뭐 지역을 말씀을 드리자면 인천 지역을 예를 드릴 수가 있죠. 지금 인천 지역에 저온물류센터의 공실들이 꽤 많이 발생을 해 있습니다. 그게 개인적으로는 만나 뵙는 분들한테 다들 경고를 드리긴 했었는데, 몇 년 전부터 저온센터에 대한 수요를 파악을 하고 계획을 잡고서 개발을 들어갔어야 됐는데, 일단 이제 부동산 개발을 하시는 분들의 특성 자체가 좀 이윤을 보고서 먼저 들어가시거든요. 그 이윤을 본다는 게 이제 기존 사례, 사업 수지에 대해서 수지표가 좋게 나왔을 때 그 수지표만 믿고서 들어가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임대차의 수요라든지 아니면은 향후 시장에 대한 전망들을 굳이 믿질 않으시고, 아니면은 그런 자료를 받아보셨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또 세부적으로 이렇게 조금 더 신경을 쓰시거나 검토를 해보시지 않고, 그냥 내가 저 땅을 샀으니까 저 땅에 대한 수지를 맞춰서 여기는 좋은 센터를 지을 거야 라는 식으로 개발이 많이 됐었죠. 그러다 보니 안타깝게도 지금 조금 공실이 많이 생기는 부분이나 부작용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들이 꼭 인천뿐만 아니라 예전에 다른 지역에서도 이제 한 번씩 나타났던 경우들이에요. 그래서 부동산 시장 자체의 뭐 임대차가 지금 분위기는 사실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자면 임대료 단가가 당분간 상승 여력을 유지하기는 힘들다. 대부분 보합이든지 경쟁이 치열한 지역일수록 이제 하향세를 겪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 용어로 뭐 말씀을 하면은 조정 시장에 들어간 거죠. 그래서 공급이 너무 많이 돼서 이제 수요보다 공급이 많은 시장들은 이제 하락장을 겪을 거고, 그 하락 시세만큼 이제 조정이 되고 난 다음에 다시 상승을 하든지 아니면 보합세로 어느 정도 유지가 되든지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역별로의 임대료를 만약에 지금 사업 계획을 잡거나 아니면 투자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보합 이상의 높은 임대료 단가를 고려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하고 이런 부분들은 이제 향후에 조금 더 전문가들한테 문의를 해보시고 같이 상담을 해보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물류 개발을 하거나 투자를 하실 때도 마찬가지지만 물류 부동산을 개발할 때 이제 수지가 안 나온다고 하죠. 이제 쉽게 얘기해서 사업성이 악화된 건데, 그 사업성이 악화된 가장 주된 1순위 요인은 건설입니다. 지금 건설 단가가 뭐 물류센터뿐만 아니라 주택, 그 다음에 오피스, 뭐 할 거 없이 전부 다 지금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긴 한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오르고 원자재 가격이 오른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인건비도 오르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또 건설사들이 단가를 올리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게 재작년 말부터 해서 한 달 단위로 이제 물가가 다르게 뛰다 보니까 지금은 사실 좀 심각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물류센터 그러니까 물류 부동산에 대해서 지금 개발을 계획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뭐 이거를 이제 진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인허가를 진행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사업의 관건은 지금은 키포인트가 건설공사비를 어떻게 잡느냐, 그리고 얼만큼 낮추고 제대로 된 시공을 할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추시는 게 사업 수지를 개선하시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건설비는 일반적으로 이제 거의 동일하게 책정이 많이 되는데, 아무래도 아직 시장 자체가 이제 수주 경쟁보다는 단가에 대해서 더 민감도가 움직이는 시장이다 보니 일부 이제 제 주위에 계시는 이제 개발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사실상 이제 관망세로 보고 계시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저도 개인적으로는 조기적으로 좀 빨리 안정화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건설 가격이 오르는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더 앞으로 오를 것이다 내릴 것이다 라고 단언하기는 힘들고요. 이게 이제 정책이라든지 외부적 환경 요인에도 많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금 더 이제 지켜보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봐집니다.